자, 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제주는 요즘 여기저기 무수확이 한창입니다. 진짜 무가 <laughs> 길에 굴러다녀요. 자, 깍두기 담그고 무말랭이 하려고 몇 개 주워온 무입니다. 뭐 깍두기는 깍두기고 지금 내란의 전말이 밝혀지면서 노상원이라는 광인이 튀어나와서 경악할 만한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노상원, 굉장히 불쾌한 사람인데 재밌는 만평으로 좀 누그러뜨려서 같이 보시죠. 페이스북 Art Mandoo 화백님 만평입니다. 십이삼 내란의 기획자로 점점 정체가 드러나고 있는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이 사람에 관해서 놀라운 사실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뭐 그냥 놀라운 게 아니라 아, 좀 당황스럽고 웃으면 안 되는데 좀 그래요. 이미 뭐 롯데리아 회동으로 한바탕 놀랐잖아요. 근데 이 사람 거처를 확인해 보니까 <laughs> 거기가 점집이래요. 자, 성추행으로 불명예제대하고 나서 신내림 받아서 애기보살로 무속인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laughs> 와, 근데 아니 그 장군보살이어야지 왜 애기보살이야? 접신하면은 막 애기 목소리로 공수가 터지고 그러나 봐요. 하여튼 뭐, 아, 이 육사의 수석 입학한 엘리트라고 <laughs> 하는데 아유 신비롭죠. 뭐 윤석열 주변은 조금만 파면 이렇게 온통 다 무속이에요. 자, 이러면 김건희 씨랑 접점도 쉽게 나올 것 같죠. 자, 그림을 보시면 노상원이 무속인 복장을 하고 이 눈깔이 미친 사람처럼 뒤집어져서 애기 젖꼭지를 물고 있습니다. 애기 보살이니까. 자, 그리고 육군 화이바를 쓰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애기보살 머리띠를 두르고 총, 장갑차, 수송 헬기 같은 계엄의 이미지들이 눈앞에 쓱 어른거립니다. 근데 요것도 아주 깨알 같은 디테일입니다. 여기 장갑차를 자세히 보시면 국방색으로 롯데리아 로고가 보이죠. 야, 하여튼 이 사람에 관해서 어제 또 뉴스가 나왔습니다. 경찰이 이 사람 점집을 압수수색했는데 거기서 칠십 페이지 분량의 계엄 모의 수첩이라는 게 발견됐다고 합니다.
수첩에 수거 대상을 일종의 격리한다, 체포의 의미로 이렇게 적혀 있다라고 브리핑에서 하셨습니다. 수거 대상, 즉 정치인, 언론인, 종교인 등에 대해서 수거 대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사살이라는 표현이 있었습니까?
그치. 왜냐하면 제가 여기서 너무 이렇게 피사실 밝히면은 예, 어쨌든 지금 말씀하시는 게 예, 거의 뭐 그 저희가 조사한 거 예, 부합, 부합합니다.
아니, 이 사안은 굉장히 중요한 사안인 것 같습니다. 본부장님. 네. 사실에 부합한다라고 보면 되겠죠.
예.
좋습니다. 내란 모의에 가담했던 최소한 양보해서 봐주더라도요. 그 사람의 수첩에서 사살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런 것도 내란이라고 말을 못합니까, 우리가?
자, 정치인, 언론인, 노동조합, 종교인, 판사 등 명단이 쭉 적혀있고 수거 대상이래요. <laughs> 수거? 무슨 이삿짐 쓰레기도 아니고. 그리고 사살이라는 단어도 그 수첩에 적혀 있답니다.
노상원 이 사람이 현직 군인도 아니고 사고치고 연금까지 박탈당한 채 군에서 쫓겨난 사람이에요. 뭔가 세상에 울분이 있고 재기를 노리는 그런 야심가인데 이 사람이 아무래도 계엄이 성공하면 뒤에서 구린 일을 기획하고 실행하려고 했던 담당자였던 것 같아요. 자, 계엄하고 나서 잡아들이라고 한 인사들, 그 사람들을 뭐 살해한다? 수거한다? 살해한 걸 수거한다? <laughs> 자, 이 수첩의 내용들이 지가 생각한 걸 적은 건지 아니면은 뭐 지시사항을 메모한 건지, 아, 그것도 되게 궁금하죠. 하여튼 을씨년스럽고 끔찍한 인물입니다. 자, 장도리 사이트 박순찬 화백님 만평입니다. 제목이 찐 종북주의입니다. 오른쪽부터 김건희, 그리고 총을 메고 있는 윤석열의 뒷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김용현, 왼쪽 제일 끝에는 퇴역 민간인, 근데 북어를 하나 들고 있어요. 자, 이들이 김정은 사진 앞에서 아주 정성스럽게 빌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형 좀 살려줘라 라고 하고 있고, 끝에 저 북어를 든 사람은 아무래도 노상원 같아요. 장군님 우리에게 불벼락을 내려주소서라고 간절히 빌고 있습니다. 자, 노상원이 신내림 받은 무속인 생활했다고 했잖아요. 집 앞에 이런 북어 따발이 제물로 놓여 있더래요. 뭘 간절히 빌 때 이렇게 한답니다. 웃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사람 수첩에 엔엘엘에서 북의 공격을 유도, 뭐 백령도 작전 이런 말들이 쓰여 있더랍니다. 또 이 사람이 관리한 것으로 추정되는 HID 북파 공작원 요원들이 입을 인민군 군복 육십 벌을 새로 맞췄다는 사실도 지금 나왔고요. 김어준 공장장 국회 증언에서도 있었죠. 자, 공작원들한테 인민군복 입혀서 주요 시설 몇 개 휘저어놓고 북한이 쳐들어왔다고 큰일 나다고 계엄의 명분을 조작하려고 했던 그 정황이 지금 짜맞춰지고 있습니다. 또 김용현이 오물풍선 원점 타격하라고 지시했다는 의혹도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북한의 위협을 핑계로 계엄의 명분을 강화하고 별짓거리를 다 해보려고 했던 거죠. 지들 정치 생명을 이어가고 연장하려고 김정은한테 의존해왔던 겁니다. 뭐 이거야말로 종북이죠. 지금도 북에서 난장판을 피우면 그걸 빌미로 계엄이 정당하다 혹은 뭐 다음 계엄이 필요하다라고 주장하면서 기사회생의 명분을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내란의 잔불은 아직도 불안합니다. 자, 페이스북 백영욱 화백님 만평입니다. HID 북파 공작원 사십 명을 계엄 전에 대기시켰고 그중 다섯 명은 선관위에 투입됐다는 건 뭐 잘 알고 계시죠. 근데 서른다섯 명은 무슨 임무를 받았는지 아직 밝혀진 게 없고요. 그리고 이 중 일부는 아직 그대로 무장을 한 채 부대에 복귀하지 않고 어딘가에 대기 중이라는 문제 제기가 있었습니다. 이분들 뭐 완전 인간 병기래요. 그리고 극비로 취급되는 블랙 요원들이라서 직속 상관 명령만 듣는다고 합니다. 무장은 권총, 실탄 비롯해서 씨포라고 있어요. 군대 갔다 온 분들은 아실 거예요. 폭탄입니다. 그런 것까지 휴대한 상태로 아직 복귀 안 하고 어딘가에서 대기 중이고, 이 인원들이 아직 뭐 윤석열이랑 연결된 채널이 살아있다면 어째어째해서 이상한 명령이 떨어져서 그걸 실행한다면 와, 그건 진짜 끔찍하죠. 이 그림은 아직 복귀도 못하고 어딘가에서 대기 중인 블랙 요원이 핸드폰으로 당근에다가 붙이면 터짐, 씨포 나눔합니다. <laughs> 사유 작전 취소라고 폭탄을 나눔한다는 설정을 지금 코믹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거친 선으로 표현된 블랙 요원의 오버숄더라고 하죠. 어깨 뒤에서 이렇게 넘겨다보는 시선이 마냥 웃기에는 좀 섬뜩한 느낌을 줍니다. 자, 페이스북 송철운 화백님 만평입니다. 와, 이 경찰 마스코트 포돌이가 총을 들고 있던 윤석열을 두드려 패서 제압하고 머리채를 잡고 있습니다. 포돌이는 경찰에 대한 위화감을 없애고 뭐 친근한 이미지를 주려고 만든 캐릭터인데, 이렇게 회색조의 다소 폭력적인 설정 안에서는 오히려 더 무섭고 섬뜩하고 근데 또 대견합니다. 자, 왼손에는 방망이를 들고 있어요. 자, 이걸로 내란 수괴를 팬 거예요. 야, 그래도 그렇지 그림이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 방망이가 뭔지에 대해서 알고 보면 이 정도 만평은 충분하구나라고 납득하실 겁니다. 자, 야구 방망이 얘기를 이제 이어가 보죠. 자, 페이스북 김완 화백님 만평입니다. 그림 속 윤석열 같죠? 손발이 묶인 채 두건을 쓰고 바둥거리고 있고 옆에 야구방망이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아까 그 애기보살 노상원한테 롯데리아에서 지시를 받았던 정모 대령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변호인이 뉴스공장에서 이런 말을 해요.
선관위 직원들을 어딘가로 이동시킨다가 아니라 보면 케이블 타이로 묶고 두건을 씌우고 이렇게 지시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더 다른 물품은 없어요?
그 진술 내용을 봤더니 야구방망이가 적혀 있었습니다.
야, 야구 방망이요?
그렇습니다. 아마 어, 뭔가 저항을 하면 어, 제압하는 용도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습니다.
야구 방망이 진짜 야구 방망이를 구입했다고요?
아니 뭐 진술서에 그렇게 적혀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는 것뿐입니다.
왜 야구 방망이를 준비해? 그러니까 지금 그 대령이 진술한 내용 중에 케이블 타이하고 복면까지만 나왔는데 변호, 변호사님이 이 진술서를 확인한 바 야구 방망이가 나왔다는 거죠.
뭐 그렇게 보였습니다.
야구 방망이. 야구 방망이 진짜. 이 나쁜, 이 나쁜 놈들 진짜 흉악한 놈들.
흉악합니다.
진짜 흉악한 놈들이네.
자, 계엄이 터지면 정보사령부 요원들이 선관위 직원들을 납치하는데 케이블타이 두건뿐 아니라 야구방망이 사용을 검토했답니다. 와, 이거 완전 미친 거지. 그러니까 얼굴 가리고 손발 묶어서 끌고 와서 어쩌면 부정선거 자백받으려고 야구방망이로 패려고 했단 뜻이죠. 야, 이거 완전 뭐 소름이 쫙 돋는 일인데, 아, 윤석열은 야당의 경고성 계엄으로 가볍게 했다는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laughs> 뭐 경고성 계엄이란 말도 뭐 성립이 안 되는 말이지만 경고성 계엄에 수거, 사살, 납치, 야구방망이 별 소리가 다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야구방망이로 쳐 맞아야 할 인간이 누군지는 자명하죠. 자, 그림 위에 우리는 빚지고는 못 사는 민족입니다. 꼭 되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저는 이 그림 하나도 과장되거나 마냥 익살스럽지만은 않다고 생각하는데, 자, 여러분 느낌은 어떠세요? 햇살 한 줌 김한 작가님 만평 하나 더 보겠습니다. 아까 계엄 당시 임무를 받고 무기를 소지한 채 복귀를 못하고 있는 블랙 요원들이 있다는 민주당 의원들의 주장을 소개했었죠. 국방부에서는 다 복귀한 것으로 확인되다라고 바로 입장이 나왔어요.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해당 요원과의 접촉을 근거로 지금 복귀를 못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한 갈등과 트라우마를 겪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HID 블랙 요원, 오랜 기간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훈련시킨 뭐 진짜 막 휴전선 넘어다니는 최정예 요원들이고 나라를 위해서 아끼고 아껴 써야 할 재원들입니다. 심지어 이분들 훈련 내용에 계엄을 대비한 내용은 없대요. 뭐 이분들 비롯해서 십이월 삼일 당일 국회 투입됐던 칠공칠 특임대원과 뭐 경찰들까지 지금 이분들이 내가 내란에 가담했다라는 그 트라우마와 불안 때문에 고통을 겪고 있답니다. 그림 속에서는 누군가 떨고 있는 이분들을 보듬고 괜찮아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 윤석열 이 처죽일 놈은 지 사리사욕에 그야말로 나라를 위해서 갈고 닦아놓은 재원을 다 긁어다 삶아먹고 이 부동시 미필 새끼가 나라를 지켜야 될 군대 구석구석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고 말았습니다. 저 같은 사람도 이런데 보수를 자처하는 분들은 뭐 이거 더 분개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오늘도 뭐 김용현이 역적 주제에 무슨 변호인 통해서 기자회견을 한다고 하죠. 그런데 그거 관련해서 불안하고 흉흉한 얘기들이 돌고 있습니다. 인터뷰고 나발이고 그냥 재갈을 물리고 빨리 좀 전말이 드러나고 사회 전체 퍼져 있는 이 불안이 좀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